1105번 삼각형 ABC가 저 식을 성립할 때 어떤 삼각형인지 구하라니까, 자, 이렇게 각으로 된 거를 다 뭘로? 변으로 바꿔줘야 되는지. Sin A는, 자, sin A는 뭐야? 자, 2R분의 자, A가 되겠지. 자, 코사인 2 코사인 B는 코사인은 곱하기 어떻게 되면 마이너스 b제곱 될 것이고 a제곱 플러스 c제곱이 될 것이고 2배 ac가 되겠지. 마찬가지로 sin c는 2r분의 뭐가 된다? C 이렇게 될 거야. 그러면 2r하고 2r 이렇게 약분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C하고 C도 이렇게 약분이 되고 여기 2하고 2도 약분이 되겠네. 그래서 정리를 하면 여기는 A고 오른쪽은 자 A분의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겠네. 양변 A 곱해주면 A제곱은 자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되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면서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0이니까 C 마이너스 B, 자 C 플러스 B로 약 인수분해 돼서 C하고 뭐야? B하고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네. 정답 몇 번? 정답 1번이네.